보게 되면
이브라임 플레이스.
들린다.
음, 무서워.
오케이, 벅새끼. 어? 어딜 가비. 여기 또 있어.
네가 너무나 그리워.
Trap도 뚫렸고. 디퓨저.
뭐야? 잘 잡네.
올.
Someone exposed you. Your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
블리츠 올라온다, 계단.
나 추적당하고 있다.
두 명 애쉬랑.
왜 여기 양각 가능해?
둘이 캠, 캠 존나
여기?
Hunted down.
찾고 있네.
You have been identified.
아이,
이렇게?
어.
You are being tracked.
아, 여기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뚫어놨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연막 뿌렸는데 여기?
어, 치아키 그 에코드론 봐줄 수 있어?
근데 블리츠한테 들킨 것 같, 아, 온다, 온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근데 얘네 진탕 맞더니 도망갔어.
계단에 있어?
어, 지금 여기 있어.
소리야, 둘.
계단에. 애쉬도 같이 있었는데. 여기로 온다! 그, 아케이드 바리케이트.
블리츠 잡았어. 근데 잠깐만, 하나 더 있어, 계단에.
아케이드 바리케이트.
잡았다.
One Op four remaining.
애쉬 잡았어.
아케이드 바리케이트.
계단 끝?
오케이, 제 마지막인가 보다.
자칼쿤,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Mission successful.
혼자 다 잡으면 다 잡았어.
뭐야, 에이스 다 해, 에이스네.
어렵네. 아,
혼자 다
맛이.
뺏을 수 있었는데.
잡았네.
뭘 뺏을 수 있어, 씨발. 극혐이네.
옆, 옆 바리케이트 딱 깨고 나서.